자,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한올바이오파마입니다. 자, 지난 십이월 이십삼일 날 여러분들에게 사만 삼천 원짜리에 소개를 시켜드렸었죠. 그리고 결국에 오만 오천 원까지 고개를 들어주면서 역시나 이십 퍼센트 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자, 수익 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번 주 상대적인 움직임이 전고점을 좀 돌파해주는 포지션들 결국에는 만들어지지 못한 채 흘러내렸고 사만 오천 원대까지 다시 눌리는 모습들이 형성이 되는 과정입니다. 물론 사만 오천 원에서도 역시나 매수 포지션이었고 이때 공략을 하셨다라면은 지금 역시나 한 십 퍼센트대 어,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었던 포지션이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이 종목 왜 이렇게까지 변동성을 만들어 주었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가 어떻게 공략할 수 있는지 이 부분들을 우리가 좀 하나씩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게요. 뿐만 아니라 이 종목에 대해서 추가적인 대응 관점 그리고 공략 자리 여러분들, 어, 혼자 하시기 어려우시다면 저희 어디에 오셔서 소통방에 오셔서 함께 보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지 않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소통방 어떻게 입장하시면 되냐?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저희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고요. 역시나 입장하신 다음에 저희가 오늘 언급드리는 한올바이오파마 뿐만 아니라 저희가 지속적으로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는 저희 실질적인 소통방의 급등 종목군들까지 여러분들에게 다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여러분들에게 항상 강조해드리는 내용들은 뭐냐, 파동을 여러분들이 어떻게 활용을 하느냐, 이 부분들이 역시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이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특히나 최근에 어땠습니까? 말 그대로 롤러코스터 장이었어요. 이번 한 주 어떻게 보면 롤러코스터 장이었습니다. 특히나 이 한올바이오파마 같은 제약바이오 섹터들에게는 더더욱 그랬다고요. 그 이유는 뭐 때문이요? 역시나 아시는 알테오젠. 알테오젠 이슈가 부각이 되면서 상대적으로 제약바이오 섹터들이 하나같이 다 뭐가 됐어요? 급락이 나왔습니다. 아시는 것처럼 지난주 화요일날, 수요일날 급락세가 형성이 되는 이 알테오젠 이슈가 결국에는 알테오젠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상대적인 제약바이오 섹터에 대한 움직임을 어떻게 만들었다고요? 하나같이 급락을 시켰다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결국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강조해 드리죠. 자, 알테오젠이 하락을 한 가장 큰 이유가 뭐예요? 소위 말하는 악재성 이슈가 나왔기 때문이에요. 근데 그 악재성 이슈 결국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 재료가 소멸이 됐다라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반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물론 아직 큰 폭의 상승이 만들어졌다, 연출되었다 이렇게 보기에는 조금 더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상대적으로 이러한 포지션들을 우리가 알고 있었다라면은 역시나 마찬가지로 한올바이오파마도 그 과정이 형성이 되었던 이번 주 수요일 날이 뭐가 될 수가 있었다, 매수 기회가 될 수가 있었다라고 여러분들이 확인해 볼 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왜 그렇게 감히 얘기를 드릴 수밖에 없냐? 결국에는 이 종목도 변동성을 보여줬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렸듯이 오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는데 사만 오천 원까지 떨어졌어요. 고점권 대비 이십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다고요. 근데 말 그대로 특별한 이슈가 있었냐? 아니라고요. 이슈 없었습니다. 가장 큰 이슈는 뭐예요? 역시나 말씀드렸던 알테오젠 이슈예요. 사실 뭐 비단 이 한올바이오파마만 빠진 게 아니라 추가적으로 기타 종목군들도 빠졌습니다. 다만 다행스러운 부분들은 뭐냐면은 그 과정에서 형성된 이 저점권 사만 오천 원의 지지가 형성이 되었다라는 부분들, 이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죠. 이미 이전에 여러분들이 얘기 드렸던 이 사만 이천 원대에 이어서 사만 오천 원대까지도 한 차례 더 지지 구간이 형성이 되면서 뭐가 만들어졌다? 저점권이 조금씩 올라가주는 과정들이 형성이 되었다라는 확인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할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 물론 보시는 것처럼 한올바이오파마 이슈도 있었습니다. 뭐냐? 실적. 실적 이슈도 있었어요. 한올바이오파마 작년 매출 전년비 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하지만 영업손실은 적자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안 좋은 뉴스가 나왔었다고요. 매출은 늘었지만은 실적은 오히려 뭐가 됐다? 적자로 전환이 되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어떠한 이슈가 있었냐? 바로 이 부분들이었죠. 판매 관리비가 늘면서 수익성이 다소 둔화가 됐다. 이러한 뉴스가 나왔습니다. 자, 하지만 중요한 건 뭐예요? 결국에는 악재가 나왔지만은 이것도 결국에는 소멸이 됐다라는 거예요. 그거면 뭐예요? 결국에는 반등이 나올 수 있는 포지션이 만들어진다 라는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항상 주목해 보고 있었다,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뭐 악재가 나온 건 분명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지만 결국에 중요한 건 뭡니까? 여전히 해당 기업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올해 여덟 개의 신제품을 출시하며 제품 포티오 확, 포트폴리오 확장에 나설 계획이다 라고 밝혔고, 올해 세 개 제품에서 다섯 개가 임상 결과 발표가 예정되어 있고 성장 속도가 한층 가속화될 것이다 라고 지금 현재 전망하고 있대잖아요. 그 중에서 바토클리맙, 무엇보다 가장 큰 이슈가 되는 이 바토클리맙 관련된 포지션의 움직임이 어떠한 결과물을 만들어낼지는 아직은 모르겠지만 충분히 기대감 섞인 목소리 만들어지고 있고, 여기에 파킨슨병 치료제 에이치엘 일구이 역시 연내 다음 임상 단계 진입을 목표로 개발이 진행되고 있다라고 해요.
무엇보다 임상 결과가 순차적으로 발표가 되는 회사 역사상 유례없는 한 해가 될 것이다. 이를 기반으로 글로벌 혁신 신약 기업으로의 도약을 현실화할 것이다 라고 밝혔대잖아요. 이미 작년 상승폭을 키웠지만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추세가 이어지게 된다라면은 충분히 그 이상의 상승도 얼마든지 가능하다, 이렇게 평가를 저는 내리고 싶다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또 어떠한 이슈가 있냐, 이러한 부분들이 있어요. 그게 뭐냐? 자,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올해 드디어 오천 포인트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쵸? 여러분들도 아시는 것처럼 드디어 코스피가 오천 포인트를 달성을 했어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했습니까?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이천이십육 년 전망할 때도 사천오백에서 오천오백 간다라고 얘기 드렸고 많게는 오천팔백까지 간다고 했어요. 제가 이거 분명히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쵸? 그리고 결국에는 어떻게 됐어요? 상승을 키웠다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뭐냐? 그때 상승을 키웠었던 주도 섹터가, 주도 섹터가 결국에는 아이티와 뭐예요? 에이아이였습니다. 자, 중요한 건 뭐냐? 물론 이 부분들도 중요하지만 중요한 건 그 과정에서 이제 추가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어질 수가 있다라는 이러한 포지션이 형성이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는 것처럼 오천 포인트 돌파했습니다. 그러면서 지수 상승을 이어갈 주도도 지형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아실 거고, 그 중심에 역시나 삼성전자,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필두로 한 아이티, 반도체가 여전히 일 등인 건 맞아요. 하지만 그 다음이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제약이라고 했죠. 제약, 바이오. 그리고 세 번째 뭐라고 했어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로봇주, 그리고 조방원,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신규라고 얘기했었어요. 사실 이 부분은 저희가 작년에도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얘기 드렸던 내용이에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현재 반도체 랠리가 만들어졌지만, 최근에 자동차 조방원의 움직임이 만들어졌지만, 이제 중요한 건 뭐다? 순환매가 이루어진다면 현재 시점에서 대형주가 쉬어가면은 코스닥 시장에 바이오 종목이 대안이 될 수가 있다. 주도주가 쉬어갈 땐 코스닥 바이오에 눈길을 주라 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주목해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지만 시장이 지금까지 올라오면서 사실 반도체 그리고 말씀을 드렸던 에이아이 이게 주도했던 거 맞아요. 하지만 여기에서 끝나는 게 절대 아니겠죠. 오천오백, 오천팔백까지 가는 데 있어서 제약바이오가 그 뒷심을 발휘해야 상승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바라보게 되었을 때 결국에 이 순환매가 형성이 되기 때문에 그 과정에서 현재 눌리고 있는 제약바이오 섹터들의 움직임에 우리는 여전히 주목을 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사실 객관적으로 따졌을 때 여러분들 지금 관점에서 삼성전자가 이렇게 올라갔는데 여러분들 지금 삼성전자 매수하라면은 매수하시겠습니까? 쉽지 않아요. 왜? 이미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뭐 한올바이오파마라든지 아니면은 뭐 말씀드리는 뭐 알테오젠이라든지 뭐 에이비엘바이오, 펩트론바이오 이러한 종목군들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데 이 종목군들을 공략하시겠습니까? 라고 한다면 저는 후자라고 생각을 해요. 한올바이오파마도 마찬가지. 즉 지금 현재 시점에서는 이 순환매 장세가 이어지는 포지션에 형성이 되는 과정에서 역시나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가 코스닥이 그 중에 제약바이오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바라본다는 겁니다. 분명히 아쉽게 떨어진 건 맞아요. 하락한 거 맞다고요. 그리고 그 하락의 가장 큰 이유는 기술 이전 계약에 대한 기대치 조정이다라는 거 알아요. 근데 결국에 중요한 건 뭐예요? 악재는 결국에 해소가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조정권이 만들어진 제약바이오는 오히려 뭐가 됐다? 오히려 소위 말하는 낙폭 과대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바이오 섹터가 어느 정도 하락을 만들어주는 건 제한적이기 때문에 매수 시그널이 만들어질 가능성도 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저는 지금 말씀드린 이 한올바이오파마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다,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늘 얘기 드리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혼자서 공략하시기 힘드시다면, 도움 받아보시고 싶으시다면 저희 어디에 오셔서, 소통방 오셔서 같이 해보셨으면 좋겠다는 겁니다. 입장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아요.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로 문자 소통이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역시나 이 한올바이오파마에 대한 전반적인 공략자리 대응 관점 여러분들에게 잡아드릴 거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가 실질적으로 실질적인 저희 소통방의 공략 종목군들까지 여러분들에게 다 소통해 드릴 약속을 드린다는 거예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예요? 여러분들도 이러한 종목군들 다 공략하실 수 있는 기회를 여러분들이 만나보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 실질적으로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던 종목군들의 수익률을 좀 보세요. 이게 지난 목요일날 여러분들에게 매도 드렸던 종목군들의 수익 종목입니다. 근데 이게 목요일날만 나간 거고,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요일날에도 이만큼이 나갔고, 화요일날에도 이만큼이 나갔고, 월요일날에도 이만큼이 나갔어요. 중요한 건 이 모든 종목군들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실질적으로 어떻게 공략하셔야 되는지 하나에서 열까지 다 어떻게 소개시켜 드린다고요. 자, 캠시스입니다. 사백십칠 원 여러분들 매수하세요. 자, 올라오면은 저희가 이렇게 매도 사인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렸던 캠시스, 자, 육 퍼센트 올라옵니다. 매도하세요. 자, 캠시스 이십 퍼센트 올라옵니다. 매도하세요. 자, 캠시스 결국에 상한가 안착했습니다. 수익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다시 캠시스 올라와서 사십육 퍼센트 수익 구간입니다. 매도 지켜주세요. 그리고 캠시스 이 연속 상거래 상한가 육십 퍼센트 수익 중입니다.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계속해서 뭐 해드릴 거라고요? 매수 매도 사인 드릴 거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편안하게 저희 어디에 오셔서 소통방에 오셔서 여러분들이 고민하시는 그 종목군들 저희에게 언급해 드리면 저희가 한올바이오 파마뿐만 아니라 다른 종목군들도 마찬가지로 매수 매도 시그널 다 이렇게 귀신같이 잡아드린다고요. 그럼 여러분들 뭐 하시면 돼요? 수익만 만들어 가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종목군들에 대해서 이렇게 정리해서 올려드릴 거고, 그 종목군들 실질적으로 저희가 어느 시점에 몇 시 몇 분, 몇 요일에 공략했는지 다 잡아드리잖아요. 그리고 시가, 종가, 그리고 추천 이렇게 나눠가지고 여러분들 말 그대로 시가에 한가하시면 시가 종목 공략하시면 되고, 종가에 한가하시면 종가 종목 공략하시면 되고, 장중에 여러분들 한가하시면 장중 종목, 추천 종목 여러분들 공략하시면 돼요. 이렇게 저희가 디테일하게 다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셔서 함께 하신다면은 충분히 좋은 결과 만들어 드립니다. 실질적으로 함께 하신 분들 수익 나시는 결과 한번 보세요. 얼마나 감사를 하시는지. 처음이라 걱정이 많았는데 결과가 너무 좋았습니다. 괜히 특별한 게 아니구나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또 결과를 보고 나서는 고정관념이 사라졌습니다. 기대 이상이라 기분이 좋고 감사합니다. 자, 덕분에 보유 주식도 오르고 핵심 테마도 잘 진행되어 너무 기쁩니다. 감사합니다. 매번 혼자 주식만 하다가 특별 종목 맡겼는데 이렇게 수익이 나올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앞으로도 믿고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큰맘 먹고 도전했는데 하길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포기할까 수십 번 고민하던 순간 우연히 알게 된 덕분에 반전이 시작됐습니다. 계좌에 웃음이 찾아왔고 마음도 함께 치유됐습니다. 이게 뭐라고요? 여러분들의 미래가 될 수가 있다고요. 저희가 이렇게 만들어 드린다고요. 저를 못 믿으시면 여기 올려주신 이 많은 분들의 후기를 한번 믿고 따라와 보세요. 공일공 팔일삼이 칠칠육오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돼요. 무엇보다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다 진행해 드린다고요. 어렵지 않습니다. 힘들지 않습니다. 제발 이번에는 여러분들 이 기회 잡으셔서 돈 벌고 큰 수익 만들어 가십시오. 한올바이오파마 뿐만 아니라 많은 종목군들 공략자리, 대응자리 저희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어떻게 공략해야 되는지 다 소통방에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오셔서 함께 보시기 바랍니다. 기다리겠습니다.